안녕하세요, 하나의 로블록스인데요. 네, 오늘 잼못타 해볼 거예요. 저 잼못타 세, 세 번, 에, 제 잼못타 두 번 깨본 사람이에요. 저 잼못타 에? 깨본 사람이어가지고, 아휴, 잼, 민, 음, 잼민이 들은 못 깬다. 잼못타. 어? 잼민이라고 했는데 내가. 잼, 잼못, 잼못타 용암? 어? 이게 뭐지? 아. 자, 됐어. 이제 들어가. 잼민이는 못 깬 타워. 빠, 띠리리리리. 띠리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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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나 월업도 좀 잘하지. 나 월업도 얼마나 잘하는지 알아? 나 월업도 잘해. 거저. 머리쿵 하지 않게. 머리쿵보다 떨어지는 거에 더 안 하지. 나 최고 기록이 쇼파야, 쇼파. 나 이거 열 번 넘게 성공했지, 이거 치는 게, 어? 두리두리두리두리두리두리두리두리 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촤. 야, 야, 이거 해봤어? 난 이거 많이 했어. 어? 나 이거 두 번이나 했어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촤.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. 음, 내가 방금 무슨 말을 하고 있었더라? 몰라, 까먹었죠. 말하고 있었나? 그것도 까먹었죠. 나 잘하지. 나 천재지. 나 겁나 잘하지. 오케이. 맞다. 네, 파란색까지 왔으니까 그 다음이 초록색. 찹, 찹, 찹. 하이, 차이, 차이. 친구 모르겠지? 헤헤. 있지? 어? 아, 까비.
띠띠리리리리리리리리. 아, 흰색이구나. 그 다음에 어, 흰색 다음에 초록색 빨리 가고 싶어요. 띠리. 올라가요. 올라가요. 여기서 피 많이 달단 말.